음! 엄청 야들야들야들.
오.
오, 여태 다른 분들 나왔을 때 진짜 많이 시켰는데 창연 씨는 진짜 손님 같아요.
음.
안녕하세요. 나이스투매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오늘 좀 잘생긴 동생 모셔가지고 같이 요리해보려고 하는데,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조창연이고요. 모델 활동도 하고 있고 그냥 여러 가지로 프리랜서적인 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
우와.
나랑 비슷하구나.
아, 오까지는 아닌데 한 쓰리죠?
너도 파이브 잡이지?
의류 매장에서 일하고 있고 모델 활동하고 있고 하나는 지금 찾고 있어요.
그러면 여기 보조 셰프 해줘.
아, 아 좋죠, 좋죠.
<laughs> 하나 더. 오늘은 무수분 항정살 수육. 항정살 대부분 구워서 먹잖아요. 네. 저번에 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. 무수분 항정살 수육. Let's go. 자, 자 항정살 시켰어. 쿠팡 프레쉬. 그 사과 옛날에 좀 사놨던 거 있는데 썩기 전에 이거 쓸게요. 너무 알들한 매튜. 또 아 대파 하고.
다 소분해 놓으신 거죠?
맞아. 세척 다 해놔가지고 마른 다음에 그렇게 보관해.
아, 오.
양파 어디 갔어? 짜잔. 내가 그 칼 줄 테니까 이거 깎아주면 돼. 미니 칼로 이렇게 한층 벗겨주면 돼.
음.
White and shallow 냄비. 썩?
네, 했는데 제가 처음 썰어봐가지고 이렇게 해도 될까요?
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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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 맞아. 이렇게 깔 거야.
아, 조림하는 것처럼 이제.
응응. 왜냐면 물 안 들어가서 밑에 타면 안 되니까. 근데 이 고기에 수분이 잡아줘야 되거든. 그 야채로 잡아주는 거야. 사과도 그냥 껍질인 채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올려줘.
음.
아니 저번에 무슨 장갑 샀는데 김장 장갑 같이 샀어.
음.
왜 이렇게 길어?
어, 어, 기, 길면, 네, 길면 좋죠.
이거 키고 한번 깔고.
어, 뭐예요? 그런 거 처음 본다.
이게 찢기 힘들잖아요.
네네.
이렇게 갈로 깔려 있으면 당겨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하잖아?
음.
깔끔하죠? 그것도 좀 쌌던 것 같아. 삼, 사천 원 하나 이거? 근데 엄청 길어.
음.
나 이거 언제 산지 알아요? 이 년 전에. 근데 그렇게 요리하는데 계속 나와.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팔십 미터야.
아,
여기 된장. 자 이제 펴서 이렇게 하는 거야.
네.
이렇게 장갑 꼈지?
도포하면, 도포하면 되는 거예요?
어 맞아.
음.
약간 된장 마스크팩 발라주는 느낌.
음. <laughs>
얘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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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해도 돼. 그냥 이렇게 두 손 들어서 이렇게 해도 돼.
음. 열심히 발랐어요.
여기 올려줘.
그냥 올리면 될까요?
어, 그냥 이렇게 세 개 올려서, 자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, 자 이제 한번 쳐볼게요. 삼십 분. 자 지금은 새우젓은 크게 한 숟갈 넣고, 자 내가 아까 이거 따져놨어.
네.
너 일 많이 안 시키려고.
오. <laughs>
여태 다른 분들 나왔을 때 진짜 많이 시켰는데 창연 씨는 진짜 손님 같아요.
음. 어, 그러니까 뭐 제, 제가 할게.
어, 시켜야지. 바로 다 여기 청양고추 따줘야 돼.
아,
너 이런 거 써봤어?
안 써봤어요.
엄청 쉬워.
잘 갈리는데?
잘 깔렸지?
네.
오빠는 이렇게 잘라주면 돼. 작은 숟가락, 고춧가루, 이거 한 숟갈 부어줘. 어, 됐어 됐어 됐어.
네.
그리고 적당히 이만큼 섞어 섞어.
적당히. 음. 섞으면 될까요?
Shake it. 제주도 보리백김치, 무생채 이렇게 플레이팅. 짜잔. 이거 여기 생마늘이거든? 슬라이스 그냥 잘라주면 돼. <laughs> 플레이팅. 요리보다 플레이팅 욕심 많은 거 알지? 나 그게 중요해.
음. 중요하죠.
대박임? 엄청 야들야들야들.
오.
아, 그리고 와, 질 수가 없어 진짜.
아, 술?
토네이도. 자, 한 잔 받아라 행님한테.
감사합니다.
아, 네가 따라줘야 돼. 이제 진짜 먹자. 오, 깔끔해. 술 맛이 안 나.
네.
빨리 먹어보자. 안주.
저는 깻잎에 한번.
좋아. 이렇게 양념 올린 다음에 생채, 마늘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!
음, 쫄깃하다.
맛있어.
그 부드러운데요?
엄청 부드럽지?
네.
어때요? 김치 궁금한데.
김치도 기존에 먹던 백김치보다 더 아삭한 그런 느낌인데?
음. 그리고 적당히 셔서 약, 어, 딱 좋아.
지금 딱 먹기 좋은 것 같아요.
엄청 시원해.
깻잎에 싸 먹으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향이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양념 어때?
양념도 딱 그 베이스가 딱 맞아가지고.
이거 내가 만들었다고? 개맛있는데. 그냥 편하게 하면 돼. 다 편집이야.
아, 그쵸?
다 편집이야.
음.